안녕하세요. 한놈만 팬다 원픽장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아바코입니다. 아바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내용 들어가 볼게요. 아바코의 기업 소개입니다. 아바코 같은 경우는 첨단 산업 분야 쪽으로 선도하는 기업이고요. OLED, 2차전지, MLCC 등 주요 산업을 갖고 있는데 그중에서 지금 시장이 주목하는 부분은 반도체 검사 장비 개발 쪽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 HBM이라든가 유리기판 등 신사업 진출을 꾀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시장에 평가를 받고 또 같이 상승을 꾀하고 있는 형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OLED 제조 장비예요. 진공 증착 시스템과 sputtering 장비가 있습니다. 진공 증착 시스템은 고품질 OLED 생산을 하고 정밀한 박막을 형성하며 다층 구조를 구현합니다. 그래서 생산 효율성을 향상하고요. sputtering 장비 같은 경우는 균일한 박막 증착을 하고요. 또 다양한 소재를 적용합니다. 또 대면적 생산이 가능하고요. 생산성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 제조 장비 쪽이 있고요. 전극 공정 장비의 특징과 효과인데요. 다양한 배터리 유형에 대응 가능하죠. 고정밀 코팅 및 건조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전극 품질 향상 및 균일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시장 전망으로는 배터리 기술 혁신에 따른 장비 수요가 확대될 전망인데요. 지금 현재 배터리 쪽에서도 46 시리즈라고 그러죠. LG 에너지 솔루션이라든가 테슬라라든가 지금 46 경쟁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 대신 신제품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따라서 그 배터리 기술 혁신에 따른 장비 수요가 확대될 걸로 보고 이거에 대한 수혜를 아바코 측에서도 받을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MLCC 제조 장비예요. 전자기기가 소형화되고 고성능화됨에 따라서 그 대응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이 MLCC 장비가 중요성을 띄우고 있습니다. 지금 다만 지금 약간 침체기를 걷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이 추가적으로 이제 그 2025년부터 좀 하랑으로 돌아선다면 이 부분이 지금 하고 있는 사업에다가 플러스적인 역할을 많이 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MLCC 제조 장비 같은 경우는 추후 향후 성장 동력을 불어넣는데 많은 도움을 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검사 장비예요. 결함을 조기 발견하고 품질을 보장하고 생산 수율을 향상하고 불량률을 감소하고 수요를 증가시키는 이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 중에서 이제 반도체의 제조 공정 중 발생 가능한 결함을 조기에 발견하고요. 고해상도 이미징 기술을 활용합니다. 또 실시간 모니터링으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죠. 그래서 다양한 검사 방식을 적용하고 있고 신뢰성 높은 검사 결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불량품 조기 선별하고요. 공정 최적화를 지원하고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중에 제일 중요한 HBM 시장 진출이죠. HBM 같은 경우 고대역폭 메모리를 말하는데요. 빠른 데이터를 전송하고 저전력을 소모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 기술이 고도화됨에 따라 가장 필요한 게 전력이잖아요. 그래서 전력 때문에 뭐 소형 원자로 같은 경우 그런 것도 이제 필요로 하기도 하고, 실질적으로 국가에서 그 전력을 밀어주는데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전력으로 고효율을 낼 수 있는 이런 장비라든가 기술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시장의 수요가 엄청 급증하고 또 관심이 크죠. 그 부분에 따라서 아바코 같은 경우도 수혜를 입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또 metal sputter 장비죠. 이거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HBM 제조 핵심이고요. 고품질 박막을 형성할 수 있고 생산성을 향상하죠. 그래서 어쨌든 신규 장비를 개발을 완료했기 때문에 이 장비에 대한 매출 수요가 늘어날 걸로 판단이 되고 있고, 2025년부터 이 수요에 대한 실적이 합쳐진다면 지금 2024년도에 흑자 전환하면서 그 크게 성장했던 부분을 더 극대화시키면서 기업을 펌핑시킬 수 있는 하나의 기술력을 가진 좋은 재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유리기판 시장이죠. 지금 시장의 화두죠. HBM과 더불어 유리기판, 반도체 패키징 혁신을 이룰 수 있는 기술이고요. 독일 기업과 기술 협력해서 건식 플라즈마 식각 장비를 통한 전극 증착 장비 이렇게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요. R&D 장비 공급입니다. 글로벌 고객사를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중국, 대만, 유럽, 미국 R&D용 장비 공급을 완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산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성능 검증을 완료하고 양산 장비 개발 중이고 시장 진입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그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을 걸로 시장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에 대해서 뭐 그 매출 증가가 일어날 수 있는 어떠한 계약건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진행되고 있다고는 얘기가 돌고 있는데 그게 언제 어떻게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요 유리기판 시장이라든가 HBM 시장 신규 시장에 진입하는 요 부분 때문에 아바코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영위하고 있는 사업 외에 또 다른 하나의 그 무기를 하나 장착한 거죠. 그래서 요 부분이 또 시장에서 높게 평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기업은 시장에 관심을 받아야 되는데 이 관심을 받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성장성 및 미래 비전이 첨단 장비죠. 그래서 반도체 공정 장비 시장을 선도하고 있고요. AI라든가 데이터 센터 시장 확대에 대응할 수가 있습니다. 또 유리기판 기반 고주파 통신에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또 글로벌 고객사와 당연히 협력을 하고 있고요. 신사업 통한 시장 기회를 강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바코의 전략적 움직임을 보시면 HBM 시장 진출이고 또 metal spuffer 장비를 개발했죠. 완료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수출도 뭐 그 매출도 상당히 증가할 것이고요. 또 글로벌 고객사 수주를 기대하고 있고 또 유리기판 시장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 시장 동력에 대한 진출이 현실적으로 이제 매출로 이어질 수 있는 구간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이 구간 때문에 어쨌든 2025년부터 아바코의 시장 경쟁력이 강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첨단 반도체 공정 선도를 할 수 있고요. AI 데이터 센터에 대응할 수 있고 고주파 통신 시장 진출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 글로벌 협력을 강화할 수 있겠죠. 이제 그 시장에 나왔던 기사를 토대로 한번 알아볼까요? 2024년 10월 달이에요. 3분기 누적 영업이익이 138억으로 흑자 전환됐다는 얘기가 나오고 나서부터 아바코의 주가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적자 탈출 아바코 2차전지 매출 반영 본격화인데요. 2차전지라는 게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2차전지 시장이 많이 죽어 있고 또 전기차 자체의 매출이 떨어지면서 테슬라 같은 경우도 막 엄청 많이 떨어졌죠. 그러다 보니까 2차전지 수요 정체인 캐즘이라 그러죠. 보통 전방산업 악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2차전지 매출이 반영이 본격화됐다는 것은 이 부분이 이제 조금 조금씩 나아질 수 있는 뭐 조짐을 보이고 있고 또 지금 현재 많이 바닥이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온다면 그 수요에 대한 이 capa가 이거 아바코 쪽으로 많이 넘어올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이 바닥인 구간에서 이미 매출이 좀 살아나는 형태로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렇다면 이제 수요가 증가한 구간이 들어온다면 아바코의 실적은 많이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지금 현재 캐즘 형태로 전반적으로 악재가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2차전지보다는 디스플레이 쪽이 이제 2025년에는 조금 더 큰 역할을 할 걸로 보이고 있긴 합니다. 어쨌든 악재 속에서 이 부분이 2차전지 매출을 반영을 통해서 매출의 그 흑자를 이뤄냈다는 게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바코 같은 경우 2023년, 24년 실적 추이를 보면 쭉 상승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게 그 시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 이렇게 올라왔다는 거죠. 그렇다면 시장이 좋아진다 그러면 이거에 따라서 더 폭발적인 움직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반기부터 지난해 수주 프로젝트가 실적에 포함되는 등 결실을 맺고 있는 상태고요. 9월 말 기준이죠. 2024년 9월 말 기준으로 수주잔고가 4,800억을 넘어선 상황입니다. 그래서 2024년 자체 실적도 지금 많이 늘어난 상태고요. 이제 2025년에는 이걸 기반으로 해서 추가적인 아까 말씀드렸던 반도체 장비 개발이라든가 여러 가지 형태나 또 이제 유리기판 진출, 또 HBM 시장 진출 이런 걸 통해서 추가적인 수익을 내면서 2025년부터 회사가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요 거래처로는 뭐 보이가 있고요.
아바코 같은 경우 2차전지 전극공정 장비를 첫 납품했다는 소식이 띄었습니다. 2014년 11월 달이죠. 그래서 롤플렉스 장비 첫 납품입니다. 그래서 신장비를 통해 2차전지 사업 영역을 확장한 매출 다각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죠. 이 얘기의 요지는 뭐냐면 지금 현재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2차전지 시장이 하락하는 국면이에요. 하락하는 국면이고 안 좋은 국면인데 여기서 어쨌든 신장비를 개발을 하고 그걸로 또 납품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이게 많이 돌아가는 구간이 들어온다 그러면 이제 거의 다 왔다고 봐야 되겠죠. 그런데 이리 돌아가는 구간이 온다 그러면 요런 이미 밑에서 깔아놨던 요런 부분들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아바코는 좀 이렇게 관심 있게 좀 지켜봐야 될 기업이 아닌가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아바코 같은 경우 전고체형 2차전지 제조 장비죠. 개발 임박했다고 소식이고요. 차세대 배터리도 순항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46 시리즈죠. LG에너지솔루션의 4680 배터리라든가 테슬라의 46 시리즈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그 차세대 배터리에 대한 수요가 분명히 존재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그거에 따라서 이제 2차전지 시장이 이제 어느 정도 바닥 이후에 돌아선다면 아바코 같은 경우 가장 큰 수혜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 먹거리를 확보하려는 움직임이고요. 전고체 배터리는 전지 양극과 음극 사이 전해질을 기존 액체에서 고체로 대체한 배터리를 말하죠. 그래서 향후 2차전지 업계의 움직임은 이 전고체 배터리가 좌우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 관련돼서 아바코 같은 경우 시세가 한번 펌핑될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아바코 같은 경우 유리기판 시장 진출도 속도를 낸다고 기사가 나왔죠. 그래서 지금 아바코 같은 경우 호재가 굉장히 많아요. 여러 가지 뭐 반도체 장비 신개발로 인해서 매출 수주가 늘어난다든가 아니면 HBM 시장 진출이라든가 유리기판 시장 진출이라든가 시장이 좋아할 만한 요소들을 많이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소들이 얼마나 관심을 받고 시장 자체가 지금 하락 국면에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도는 국면이 어느 정도 나온다 그러면 아마 가장 탄력 있게 움직일 수 있는 기업이 중에 하나가 아닐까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2차전지 OLED 장비 전문 기업인 아바코는 독일 슈미드 그룹과의 협력을 통해 유리기판 시장 진출에 속도를 내고 있다고 밝혔죠. 세계 최초로 유리기판 사업 고도화 핵심 장비를 개발했다. 그래서 글로벌 장비 수주 협의 중이라고 나왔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장비 수주를 협의 중입니다. 이 얘기는 무엇입니까? 어쨌든 협의 중이라는 건 이게 결과로 나왔을 경우 큰 재료가 되겠죠. 매출에 대한. 그래서 2025년도 아바코 같은 경우는 기존의 매출에다가 플러스 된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호재로 작용하면서 지금의 전반적인 하락 국면에서 이 지수가 돌아가는 국면에서 아바코 같은 경우 큰 수혜가 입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래서 이 구간의 매수, 눌림에서의 매수는 굉장히 중요할 수 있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아바코 같은 경우 세미콘 코리아에서 유리기판 HBM용 차세대 반도체 장비를 공개했습니다. 또 metal sputter 등 개발을 완료했죠. 그래서 패키징 시장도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HBM 및 유리기판 시장 진출을 모색할 계획이고요. 특히 최근 개발 완료된 고객사, 개발 완료 후 고객사에서 영업 진행하고 있는 metal sputter 장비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신규로 장비도 개발을 했고, 그죠? HBM이라든가 유리기판 새로운 시장, 먹거리 시장도 장착을 하고 있고, 그렇다 그러면은 그 기존의 그 업황이라든가 뭐 이게 나쁠 게 없죠. 뭐 2차전지 쪽 같은 경우는 이미 하방 나를 내려올 만큼 내려온 분기에서 이제 돌아설 일만 남은 상태고, 그 와중에서도 흑자를 낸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뭐 아바코에게는 뭐 나쁜 게 없어요. 나쁠 게 없습니다. 지금 특별한 악재도 없고, 그렇다 그러면 시장만 약간 받쳐주고 돌아가고 이 아바코 같은 경우는 시세를 내는데 전혀 무리가 없다고 판단할 수 있죠. 또 아바코 같은 경우 올해 디스플레이 장비 매출이 본격화될 걸로 유진투자증권 예측하고 있거든요. 그렇다 그러면은 실적 부분에서 이미 탈탄대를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추가적인 요소가 너무 많다. 그러면 아바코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매수 관점을 잘 봐야 되는데, 그럼 포인트를 한번 봐야 되겠죠. 차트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차트로 보시면은 14,800원입니다. 14,800원부터 요 라인 아래죠. 그래서 14,800원, 13,600원, 12,600원 이렇게 세 군데의 매수 포인트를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돌파 이후에 움직임을 한번 봐야 되겠죠. 그래서 요 구간으로 아래로 이렇게 이제 시나리오를 세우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 그러면 이게 주봉이나 월봉을 한번 살펴보면, 주봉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은 요 라인이죠. 14,000원 라인, 요 라인. 또 이 월봉으로 본다면 지금 이제 볼 수 있는 라인이 요 라인 정도 될 걸로 봅니다. 근데 어찌됐든 월봉 같은 경우 20개월 선을 넘기겠잖아요. 그럼 요 구간에서 지금 현재 음봉을 보이고 있는데, 요 음봉이 꼬리로 달면서 양봉 형태로 올라갈 수 있는지 없는지가 관건으로 보여요. 그래서 꼬리를 달더라도 어느 정도로 이 꼬리를 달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꼬리 다는 영역이죠. 그렇다 그러면 얘가 뭐 하방으로 내려오려면 이렇게 붕괴를 크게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게 좀 힘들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잘 눌린 과정을 통해서 올라갈 걸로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일봉 기준으로 따진다 그러면 여기 14,800원부터 요 아래 13,600원, 12,600원은 좋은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 라인을 돌파할 수 있는지, 주봉 기준으로 봤을 때 13,800원 요 라인이죠.
이 라인은 돌파가 만약에 되면 그 다음이 2만원 라인이 훨씬 넘는 라인이기 때문에 수익률도 상당히 좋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를 만약에 돌파하는 영역이라고 그러면 여기서 쌍봉이라기보다는 돌파하고 여기를 다시 돌파할 가능성이 높죠. 23,950원 고점 라인을. 그래서 지금 현재의 아바코를 봤을 때 지금 현재 매출도 좋고 내용도 좋다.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2차전지라든가 이런 거는 바닥을 치고 있는 업황 자체가 또 전체적인 흐름이 그런 국면에서 이 플러스를 냈던 부분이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버텼는데 거기다 지금 신사업이라든가 신규 개발 장비라든가 이런 다 개발 완료한 상태라고 그러면 추가적인 요소밖에 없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이 구간에 돌다고 봐야 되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아주 힘들었던 부분이 돌파된 상태고 2025년부터는 더 좋을 일밖에 없다. 그러면 이 구간을 돌파하는 건 당연한 수준이라고 보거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근데 어쨌든 만약에 매수 여기에서 매수 이후에 올라왔을 때는 어쨌든지 간에 일정 부분 수익 실현 시켜주시고 나머지를 돌파를 편하게 보시라. 그렇게 항상 강조드립니다. 이거 항상 잊지 마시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향을 모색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아바코에 대한 3월 10일 영상이었습니다.